안녕하세요. 더나은TV 구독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이광주입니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이 온통 얼어붙었지요. 자영업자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실 텐데요. 어디 외출도 못하시고 답답하시진 않으십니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코로나에 대처하는 진짜 송가인 팬의 자세! 오늘은 송가인 광팬인 저희 장인어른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송가인 팬 어게인 남양주 갈매기 아빠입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코로나 때문에 뭐 꼼짝 못하고 집에서 그냥 있어요.
요새 송가인 씨 뭐하고 계신지 혹시 아시나요, 장인어른?
코로나 때문에 송가인도 공연도 못하고 혼자 그냥 집에 있을 거예요.
그러게요. 공연을 요새 못해서 안타까우시죠?
그러면 마음이 아프죠.
이 코로나가 언제쯤 끝날까요?
글쎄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뭐 빨리 끝날 것 같지는 않네요.
요새 송가인 씨 활동이 뜸해져서 음원을 새로 내셨다는데 뭐 아시나요? 새로운 음원?
예, 그 화류춘몽이라고 그거 내서 1편부터 3편까지인가 다 완창했다고 그런 것 같지? 그러니까 이거 저 공연한 저거 뭐야 수익금 가지고 다시 저 그거 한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송가인 씨 기부를 엄청 많이 하네요.
그럼 송가인 그 저 심성이 착해가지고 좋은 일을 많이 하지.
3천만 원 넘게 기부하고 또 공연 수익 전액을 기부했다고 하시던데 확실히 송가인 씨가 통이 큰 것 같아요.
어려서부터 못 살아서 그 없는 사람들 속내를 잘 알겠지 뭐.
송가인 씨가 어렸을 때 그렇게 어려우셨대요?
아니 뭐 객지에서 공부하면서 부모님 돈 갖다 쓰는 게 쉽겠어?
무슨 공부 하셨죠? 송가인 씨 어렸을 때?
송가인 어릴 때 그 뭐야 판소리 하고 뭐 집에서 나와서 객지에서 그 뭐야 하숙하면서 공부하니 힘들고 또 무명 가수 돼가지고는 무명 시절이 싫어서 없어서 그냥 뭐 비녀도 만들고 해서 팔아서 먹고 살고 뭐 옷도 사 입고 그랬다고 그랬더만. 심성이 원래 좋다고 그랬어 아버지도. 송가인 지 아버지도 심성이 원래 좋다고 소리를.
아버님, 그리고 이모티콘이 뭔지 아세요?
거기 요새 젊은 친구들 의사소통하면서 귀엽게 들어가는 캐릭터 같은 게 있거든요.
문자에 올 때 보면은 여러 가지 그림이 들어서 오잖아. 그거에 그거야?
근데 요새 송가인 얼굴로 이모티콘이 나온 게 있어요.
아, 그래?
네. 다운 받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다운 받으러 가세요.
가세! 3만 원이라도 써야지. 송가인이가 지금 공연을 못 해갖고 돈을 못 벌고 있는데 아빠의 마음은 송가인이가 돈을 못 벌어서 걱정스럽다니까. 밥은 굶고 있지 않나 걱정돼. 돈을 많이 벌어서 많이 쓰잖아. 기부도 많이 하고.
아, 기부도 하고.
자, 힘드시고 어려운데 우리 맥이랑 같이 화이팅!
줬어.
어게인 화이팅! 송가인 화이팅!